요즘에 집 좀 꾸밀 줄 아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커튼 소재가 바로 린넨입니다. 어, 오늘은 린넨 커튼이 어떤 것들이 있고 또 린넨에 대한 오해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린넨은 천연 소재로 내추럴한 질감과 자연스러운 drapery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소재입니다. 뭐 호텔처럼 쫙 떨어지는 폴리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즘에는 뻔한 느낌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공간을 좀 개성 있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린넨을 생각하면 내추럴한 색감의 베이지 톤을 떠올리기 쉬운데 대부분의 주거 공간에 마루가 깔려 있어서 주거와에도 잘 어울리고 또 우드 가구와의 조화가 일반적인 커튼에서 느낄 수 없는 자연스러운 멋이 있습니다. 어, 커튼은 벽 전체를 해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커튼의 길이를 살짝 끌리게 하고 또 중간중간 한 폭씩 연출을 해주면 분위기를 되게 감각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끌리게 연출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딱 맞게 제작을 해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린넨은 색감이 다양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폴리 못지않게 아주 다양한 색상이 있습니다. 배우 류승범 씨는 아이보리 컬러로 산뜻한 공간을 만들기도 했고 이런 시크한 블랙 색상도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 화사한 색감으로 꾸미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그 중에 베이지 컬러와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는 아무래도 화이트입니다. 같은 화이트 색상이라도 린넨 특유의 질감에서 오는 존재감이 확실히 있거든요. 그래서 또 뻔하지 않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린넨 원단은 두께감도 아주 다양한데 앞서 보여드린 예시들은 겉커튼으로 쓰기 좋은 두께감인데 사계절로 쓰기 좋은 적당한 두께감입니다. 이 정도 두께보다 살짝 얇은 중간 정도의 두께감이 있어요. 속지로 하기에는 너무 얇고 그리고 실루엣이 살짝만 비쳤으면 좋겠고 그리고 겉커튼을 하기에는 너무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았으면 하시는 분들에게 중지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적당한 실루엣이 보이고 채광은 들어오는데 밖에서 적나라하게 안이 보이는 걸 막고 싶을 때 좋습니다. 어, 이 커튼은 이태리 수입 백 퍼센트 린넨인데 배우 유연석 씨가 집 한 공간에 멋지게 연출을 하셨습니다. 어, 이러한 공간들도 저는 너무 딱 맞게 설치를 하는 것보다 살짝 끌리게 연출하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런 중간 두께 백 퍼센트 린넨 중에 스트라이프로 디자인된 커튼도 있습니다. 어, 셀프메이커의 아주 스테디 원단인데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하게 포인트를 주기 정말 좋습니다. 이 커튼을 보고 뭔가 홈스타일링이 딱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원단을 선택했을 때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요즘에는 속커튼도 쉬폰 소재보다 린넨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근데 속지는 저는 백 퍼센트 린넨보다 살짝 혼방된 원단이 더 예쁜 것 같거든요. 백 퍼센트 린넨을 너무 얇은 걸로 쓰면은 그 drapery가 조금 약한 느낌이 좀 있어서 어느 정도 폴리와 혼방된 원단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혼방이 된 원단도 질감이 아주 예쁘게 느껴지는 것들이 많으니까 다양한 시각으로 선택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린넨이라고 하면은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뭔지 알아요. 뭐 세탁이 어렵다, 그리고 너무 많이 구겨지지 않냐, 그리고 또 비싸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일단 다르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니긴 하거든요. 어, 린넨은 구김이 있긴 하지만 그 자연스러운 느낌 때문에 많이 선택을 하세요. 옷처럼 입고 다니는 게 아니고 커튼을 이제 한번 걸어 놓으면은 그 상태에서 더 구겨질 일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할 때 어느 정도 이제 스팀으로 자리를 잡아주시면 그 자연스러운 느낌을 충분히 느끼면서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탁 같은 경우도 어, 저희 고객님들을 좀 평균을 내보면 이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분기별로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긴 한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 년에 한 번 정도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그냥 드라이 맡긴다고 생각하고 세탁을 해주시면 뭐 크게 또 문제될 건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비싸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물론 린넨이 좀 비싼 원단들이 많이 있기는 해요. 그리고 비쌀수록 훨씬 예쁘기도 하고요. 어, 저희 셀프메이커에서 제작하는 린넨은 가격이 또 합리적이다 보니까 린넨을 고민해 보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커튼에 대해 많은 정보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